갑이다. 꿀찌꿀찌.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오십 개. 다이아 오십 개. 음, 다이아, 다이아.
아, 이게, 어, 엄마 같은 사람처럼 일로 와봐라.
백일, 일이네. 백팔,
야! 세야!
이십, 이십,
야!
십일, 십이,
바로 가줍니다.
십일, 십일, 십이, 십삼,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내 다이아가 이십, 백 개, 이, 이십, 백 개야.
후! 아니야, 이백 개야.
이백 개.
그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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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봅시다. 아, 이백삼십일. 갑니다. 다기에 놀라고 자도. 호호호. 널 내가 죽여주겠다, 이놈아. 이놈이 저를 이 녀석.
이놈아? 이 녀석? 그 게임에서 한 거지.
하!
아, 나 형아 때문에 솔직해서 죽었어.
일이 됐을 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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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주에.
아, 나 형아 때문에 또 죽었어.
<laughs>
계속 죽어. 막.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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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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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이제 형아 빨리 가줄게.
음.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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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조용히 해. 그럼 이백 못 가.
소리 내면?
음. 제발 제발 제발. 오, 이백이십일. 잠금 해제.
보다 친구야, 보다 친구. 음.
음. 나, 저 펀치 친구 얻어줘.
야, 복서야, 걔 펀치 친구. 펀치 친구는 형아 못 얻어.
버스 얻어줘.
형아 삼, 삼백 계단 못 가는데.
버스.
복서 얻으려면 삼백 계단 가야 돼.
삼백 계단?
삼백 계단.
난 뽕스 달.
뽕싸 아니야, 복서야.
아, 뽕싸!
아니, 뽕싸 아니라고.
아, 복수!
아니, 복서.
복서?
응.
복서 내가 꼭 얻고 말 거야. 아!
어, 나는 삼백 계단 못 가요.
응, 복수. 복수.
나 이거 안 하고 그러면,
복수의 시간이다. 팡팡팡팡팡팡팡.
응, 삼백, 삼백! 응, 무한의 계단. 어, 오케이, 백이 됐습니다. 삼백 계단을 가려면 이백을 넘어야 돼요. 야, 그 한 손가락으로 어떻게 해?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해야지. 근데 봐봐, 형은 진짜 빠르다, 너보다. 백이니?
응.
헐. 벌써 백이구나.
백인데 죽었어.
그래? 어, 쌤 폰이다.
백육십, 오백,
백십오야, 백십오. 형아는 이백사십구 나갔어.
백십오.
이백사십구.
이렇게 많이 가야지. 아! 삼백 계단 갔.
아빠, 나 이백 계단 가지고 나한테 줘.
음, 음, 죽어도 상관없으니까.
이, 응?
그냥 부활하면 되니까.
어, 아니, 이백 계단 가고 이 버튼, 정지하는 버튼 누르면 되네.
아, 그래? 어, 진짜네. 그런 방법이 있구나.
이게 지금 내가 진짜 잘 올라가는 게
사람 바꾸면 안 돼?
알겠어.
사람도 바꾸면 안 돼?
아니, 사람 바꿔도 된다고 했는데.
아, 그래. 사람 아저씨로 바꾸려고. 계단이 잘 안 보여, 아빠는 이름이.
아, 그래?
음, 음, 사람도 아빠, 아저씨로 바꾸고 아저씨.
음, 얘나 얘도 괜찮아.
음.
그리고 맵도 아빠 바꾼다.
아, 왜? 그럼 나 삼백 계단 못 가는데? 그러고 생, 스킬 못 주는데?
아, 그것 때문에 하려고 한 거였어?
음.
아, 그럼 여기서 해야 돼, 알았어.
음. 갑니다. 갑니다! 오. 아빠 잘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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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좀 어렵죠? 난 거기에서 다 빨리 가면 돼. 아, 어, 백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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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십.
미안해, 미안해. 여기서 백십에서 쓰면 안 돼. 아, 더 센 거.
이게 하는 게 손이 너무 아파.
어?
아빠, 나의 기술을 보여주지.
어, 네가 기술을 보여줘.
아빠, 나는 그러면은 나도 스킬 바꿔서 할래.
응,
풀이 된 손으로.
응.
아빠, 나 그렇다면 나의 실력을 보여주지.
알았어. 실력을 보여줘.
바로 떨어졌어. 이십사에서. 이십사에서. 그렇다면 나의 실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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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력. 남자의 사나이의 실력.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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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 동전 막 먹어. 오, 아, 백십삼, 백십삼, 백십삼.
아빠도 이백 번은 잘 못 넘어가.
아빠 이백 번 엄청 많이 했던데.
어, 많이는 하는데 잘은 못 가. 어쩌다 한 번씩 가는 거지. 세거든, 이씨.
나도 어쩌다 한 번씩 가지는 거야, 저거.
어, 너무 빨라져, 그거 가면.
난 여기서 삼백 계단 꼭 가야지 복서를 얻게 되니까. 어, 아빠, 근데, 어, 태권도 내 친구는 복서 있다?
음, 복수가 있다고?
응.
어, 대단한 녀석인데 삼백 계단이나 갔구나.
삼, 응.
야, 원정아, 위험한 거 하지 마세요. 거기다 떨어지면 코에 피나. 그지?
응.
십 킬로미터 금방 없어지네. 많이 똑바로 가야 돼.
게임하고 있네, 아빠. 갑니다.
그렇지. 아빠 게임하고 있어. 말 돌리기 대장 같은 친구 좋아.
어, 어, 백오십사!
아깝네.
광고!
어이구, 꼬박 떨어질
어, 아빠 나 광고 나와가지고 광고 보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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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오십사에서 죽을 뻔했지만.
어, 안녕, 김원종. 지옥에 가서, 지옥에 가서 만나자. 김원종 지옥 가서 만나자.
우후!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원종이 아니, 원종이 못 살려줘, 못 살려줘. 너무 많이 떨어졌어. 가라, 아웃이다.
아우, 아후.
가, 가라, 아웃이다. 지옥에서 만나자.
엄마 또 비빔밥 만드는 거 아니야?
맞아.
볶음밥, 볶음밥, 비빔밥.
비빔밥. 비빔밥.
어, 비빔밥이랑 볶음밥이랑 섞으면 어떻게 되지? 음, 궁금하네. 아, 아, 백오십구.
광고 보면 오래 못 살더라고, 아빠 해보니까. 스피드가 나.
갑니다.
그래서, 그래서 넘어져서 머리 깨져갖고 피나야 그래서 참. 어? 머리 깨져서 피나야.
아빠 봐봐. 나의 실력을 보여줄게. 실력, 실력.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게.
아빠 봐봐. 아빠 봐봐요.
아니, 못 살려줘.
엄마 나 제발.
똥 싸네. 그러다 다쳐도.
아빠 나.
너 다친다 그러다. 손 놓고 가라.
오케이.
좋았어.
이거를.
아빠 여기 올라갈 거거든.
음.